사랑하는 일병행 육아맘 선생님들, 어, 선생님들의 상황과 마음 너무나 공감합니다. 제가 선생님들을 너무 잘 이해하고 잘 알기 때문에 지금 일병행 육아맘 선생님들을 위한 집중 문제풀이 동영상 패키지 마련했습니다. 정말 이 문제풀이만은 이지선에게 오지 않고는 뭐 다양한 문제를 만날 수가 없잖아요. 이 정도만 하면, 요거 요거만 하면 출제위원들이 요거 내지 않을까? 틀렸어요. 출제위원들의 생각은 선생님들보다 머리 위에 있어요. 그런데 유아 임용가에 만연해 있는 거짓 사기. 자, 이런 것들이 요것만 공부해라 얘들아, 이렇게 거짓말해요. 자, 자신의 거짓 권위를 내세워서. 자, 그거는 어, 출제진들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거짓말이에요. 자, 선생님들 많은 문제 푸셔야 됩니다. 매년마다 문제가 나오는 스타일은 달라지고 있어요. 작년 기준에서 준비하시겠습니까? 재작년 주, 기준에서 준비하시겠습니까? 이천이십, 이천십구? 뭐 기준으로 준비하실 거예요? 매년 달라지는데. 자, 선생님들 시험 잘 보시려면 앞으로를 예측해야 되는데 맨 뒤에만 보시면 뒤쫓아가는 사람이 어떻게 성공합니까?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제공하는 문제들은 대학 교수진 최고의 브레인들이 모여서 만든 유아임용 실제 시험장에서 만나는 문제들이에요.